안녕하세요. STB스튜디오 는데입니다. 어, 저희는 루원시티에서도 가까운 곳에서 운영하고 있는 스튜디오 사진관이에요. 증명사진이랑 여권사진, 면허증 사진, 신분증 사진 뭐 이런 그 서류에 드는 사진들을 그 주로 촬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촬영 외에는 아, 영양사진 촬영까지 하고 있고, 장수사진이라고 부르고 있죠. 요즘에는 촬영하고 있고, 영양사진 복원도 전문으로 하고 있는 스튜디오입니다. 가정중앙시장역 근처에 있어요. 참사랑병원 그 사이에 있는데 중앙시장에서 가깝고요. 중앙시장역 이 번 출구에서 걸어서 한 일 분 정도 되는 거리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저희는 그 비자 사진을 제외하고 그 아까 말씀드렸던 증명사진 같은 그런 서류 사진들 있잖아요. 그런 사진들은 금액이 다 만 오천 원으로 꼭 똑같으세요. 그리고 촬영하고 나신 다음에는 그 사진 파일을 카톡으로 바로 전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문의는 지금 이렇게 블로그나 뭐 인스타그램, 뭐 유튜브 다 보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문의는 카카오톡으로 대부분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문의사항이 있으실 때는 영상 하단이나 아니면 블로그 하단에 안내되어 있는 링크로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주시면 바로 답변 받으실 수 있으시고요. 아직은 저희가 예약을 오픈해 놓진 않았어요. 지금 운영 시간이나 이런 거 좀 조율 중이라 여기 가정동에서는 조율을 해놓을 생각했는데 좀 있으면 아마 예약이 오픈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금액은 만 오천 원에 제가 다 해드리고 있고요. 뭐 금액이 저렴하다고 해서 음 뭐 사진 품질이 안 좋거나 그러지는 않으실 겁니다. 제가 뭐 제 입으로 뭐 잘난다 이렇게 말씀드려봤자 믿지도 않으시겠지만 음 잘 이렇게 이쁘게 <laughs> 나옵니다. 보존도 그만큼 잘 해드리고 있고요. 금액이 싸다고 이렇게 불안해 하시거나 그러실 필요 없으세요. 음, 그렇게 해서 잘 촬영을 해드리고 있고요. 어, 오시기 전에 꼭 카톡으로 메시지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잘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